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어딘가 좀 잘생겨지지 않았나요? 최소한의 투자로 작은 변화를 줬을 뿐인데 제 외모가 아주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바로 그건 짜잔! 애교살 반영구 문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시술을 받는 모습부터 변화 과정, 그리고 장점, 관리 방법까지 아주 세세하게 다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셨죠? 시술받을 샵으로 출발! 잘생겨져서 올게요. 송파구 문정동에 있는 보라다움에 도착했습니다. 전에 여기서 눈썹 문신을 하고 대만족했었는데 애교살 반영구 음영 문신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애교살 반영구 음영 문신까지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뭔가 눈이 밋밋하고 퀭해 보이지 않나요? 상담 마치고 이제 시술을 받으러 들어갑니다. 가장 먼저 마취크림을 발랐어요. 아프지는 않겠지. 시술을 받는데 걱정과는 다르게 진짜 일도 안 아팠습니다. 겁 많으신 분들도 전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시술 시간은 십 분 내외로 걸린 것 같아요. 벌써 애교살 생긴 거 보이시나요? 살짝 웃어주면 예쁘게 더 잘 보입니다. 저는 눈밑 피부가 얇은 편이라 살짝 붉은데 하루 이틀 지나면 없어진다고 해요. 특별한 관리 방법은 따로 없고 폼 클렌징을 일주일만 피해주시면 됩니다. 하루 만에 도톰해진 애교살에 아직 적응을 못해서 안경을 썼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또렷해진 눈이 안경을 뚫고 나와요. 붉은기는 거의 다 사라졌고 눈이 더 커진 느낌입니다. 그리고 잘생겨진 기분이 확 들더라고요. 안경을 벗고 완전 적응했습니다. 원래 있었던 애교살처럼 자연스러워졌어요. 밝은 데서 보니 변화가 더 잘 보이죠? 애교살 하나 생겼을 뿐인데 자신감도 급상승했습니다. 뭔가 어려진 것 같고 이십 대로 돌아간 느낌입니다. 끝까지 잘 보셨나요? 이 애교살은 아주 작은 디테일인데 얼굴의 완성도를 엄청 높여줘요. 눈이 또렷해 보이면서 중안부를 짧아 보이게끔 만들어 동안 효과를 주고 얼굴의 밸런스를 잡아줘서 보다 더 잘생겨 보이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뭘 했는지 아무도 눈치를 못 채고 이상하다, 왜 전보다 잘생겨졌지? 라고들 말합니다. 사실 저는 이 애교살 반영구 문신을 아주 오래전부터 추천을 받아왔는데 아, 왜 이제서야 했을까? 살짝 후회를 하고 있긴 합니다. 더 빨리 잘생겨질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고민은 못생김을 더 유지시킬 뿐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번 영상을 보시고 모든 분들이 잘생겨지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율, 차율이었습니다. 안녕.